세계 2위 경제대국인 중국. 한국을 중국의 속국으로 보호받던 나라라고 폄하하던 중국 기자가 한국에서 겪은 충격적인 일들을 통해 자기의 오만함과 편협함을 반성했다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상하이 경제신문사의 대표 기자 린샤오입니다. 중국 경제의 눈부신 성장을 취재하며 10년을 보냈죠. 우리나라의 놀라운 발전상을 세계에 알리는 것이 제 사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매일 아침 신문사에 출근하면서 상하이의 마천루를 바라보는 게 일상이 됐어요. 세계 최대 규모의 무역항을 지나며 끝없이 이어지는 컨테이너들을 보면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중국이 곧 세계 1위 경제대국이 될 거라는 확신이 있었죠. 하지만 오늘은 기분이 좋지 않네요. 우리 신문사의 장하오가 또 중국의 자만심을 지적하는 기사를 썼기 때문입니다. 이번엔 한국과 일본의 경제 전략을 배워야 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장하오, 이번 기사는 좀 심했다고 생각하지 않나? 저는 커피 한 잔을 들고 장하오의 자리로 향했습니다. 장하오는 여전히 모니터에 시선을 고정한 채 빙그레 웃더군요.
린샤오, 자네야말로 너무 편협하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세계는 빠르게 변하고 있어.
한국이라고? 웃기지 말아요. 한때 우리의 속국이었던 나라가 지금 와서 무슨 선진국 행세를 한다는 건지. 제 말에 장하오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역사는 역사일 뿐이야. 지금의 한국은 글로벌 무대에서 인정받는 강소국이라고. 자네가 직접 가보면 생각이 달라질 걸세.
그 말에 저는 피식 웃고 말았어요. 하, 작은 나라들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결국 대국의 흐름을 따라올 순 없어요. 한때 중국의 보호를 받던 나라가 지금은 강대국이라고 착각하는 거죠. 그때 편집장님이 저를 호출했습니다.
린샤오, 큰 취재건이 들어왔네. 다음 주에 우리나라 최고의 IT 기업 CEO들이 한국을 방문하는데 자네가 동행 취재를 맡아주게.
순간 머리가 멍해졌어요. 하필 한국이라니. 장하오가 저를 향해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 이거 린샤오 자네한테 정말 좋은 기회인데? 그동안 그렇게 얕보던 한국을 직접 가보면 재미있을 텐데 말이야.
그래요, 좋습니다. 어차피 금방 끝날 출장이겠죠. 한국이 얼마나 허상으로 가득 찬 나라인지 직접 확인하고 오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CEO들과 동행하면서 우리나라의 저력을 더욱 실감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출장 준비를 하면서도 제 마음은 불편했어요. 삼성, 현대 몇 개 기업이 잘 나간다고 해서 그게 나라의 진정한 경쟁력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중국의 광활한 영토와 14억 인구, 수천 년의 역사와 문화를 가진 우리나라에 비하면 한국은 그저 작은 반도국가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가슴 한켠에서는 묘한 긴장감이 느껴졌어요. 마치 제가 모르는 무언가를 곧 마주하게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었달까요? 저는 그 느낌을 애써 무시하며 여권과 카메라를 가방에 챙겼습니다. 상하이 푸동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취재 계획을 세웠어요. 한국의 허상을 파헤치는 기사를 써야겠다고 다짐했죠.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이 출장이 제 인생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순간 저는 무언가 다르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거대한 디스플레이가 실시간으로 항공 정보를 보여주고 로봇이 안내를 도와주는 모습이 눈에 띄었죠. 입국장으로 향하는 긴 통로에는 스마트 센서가 설치되어 승객들의 동선을 자연스럽게 유도하고 있었어요. 이게 무슨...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우리 일행 중 한 IT 기업 CEO도 놀란 표정이었죠.
린샤오 기자. 마치 미래 도시에 온 것 같지 않나요?
터미널에 들어서자마자 모든 게 자동화되어 있다는 게 느껴지네요. 입국 심사대로 향하는 동안 저는 계속해서 주변을 살폈어요. 키오스크에서는 승객들이 터치 한 번으로 입국 신고를 마치고 자동 게이트에서는 얼굴 인식만으로 통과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때였습니다. 우리 일행 앞쪽에서 갑자기 언성이 높아졌어요.
아니, 왜 우리만 이렇게 오래 검사하는 거예요? 저기 봐요. 다른 사람들은 다 빨리 통과하잖아요.
중국에서 온 단체 관광객들이었습니다. 입국 심사 과정에서 지문 인식이 잘 되지 않아 몇 번을 다시 해야 했고 그들 중 몇몇은 줄을 제대로 보지 못했는지 다른 승객들의 어깨를 부딪히고도 사과 한마디 없이 지나가더군요. 서로 큰 소리로 이야기를 나누며 웃고 떠드는 모습에 주변 사람들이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순간 낯이 화끈거렸습니다. 우리 일행의 IT 기업 CEO들도 민망한 표정으로 고개를 돌리더군요. 한국 입국 심사관은 침착하게 절차를 설명했지만 관광객들은 여전히 서두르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때 옆 심사대에서는 한국인들이 자동 게이트를 통과하고 있었어요. 생체 인증이 순식간에 이루어졌고 불과 몇 초 만에 한 사람씩 통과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차례가 되자 예상대로 지문 인식에 시간이 좀 걸렸어요. 하지만 그 과정도 매우 체계적이었습니다. 심사관은 공손하게 절차를 설명했고 차분히 안내해 주었죠. 일행 중 한 CEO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도 이런 첨단 시스템을 도입해야 할 것 같은데요. 모든 절차가 너무 효율적이에요.
저는 무심코 이건 그냥 시스템의 차이일 뿐이에요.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라고 답했지만 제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어요. 수화물을 찾아 출구로 향하는 동안에도 놀라움은 계속됐습니다.
수화물 벨트 위에 설치된 대형 스크린은 실시간으로 짐의 위치를 알려주고 있었고 스마트 카트는 저희를 자동으로 따라오며 짐을 운반해 주었어요. 공항철도에 탑승하면서 한 CEO가 말했습니다.
린샤오 기자, 우리가 알던 한국과 좀 다른 것 같지 않나요?
저는 잠시 침묵했다가 대답했습니다. 아직 시작일 뿐이에요. 공항 하나로 나라를 판단할 순 없겠죠. 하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자꾸 장하오의 말이 떠올랐어요.
자네가 직접 가보면 생각이 달라질 걸세.
저는 창밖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깔끔하게 정비된 철도와 쾌적한 객실, 그리고 도시로 이어지는 풍경이 제 예상과는 사뭇 달랐어요. 이제 겨우 공항에 도착했을 뿐인데 왜 이렇게 마음이 복잡해지는 걸까요? 다음 날 아침, 한국의 대표적인 IT 기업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유리와 철골로 지어진 웅장한 본사 건물에 들어서자 우리 일행 모두 감탄사를 내뱉었어요. 로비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스마트 오피스의 면모가 드러났습니다.
어서 오세요. 저희 회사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내를 맡은 직원이 유창한 중국어로 인사를 건넸어요. 직원들은 모바일 사원증 하나로 출입 게이트를 통과했고 엘리베이터는 목적지 층을 자동으로 배정해 혼잡을 최소화했습니다. 문득 저는 이 모든 걸 사진으로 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카메라를 꺼내 몰래 찍으려는 순간 삐익하고 보안구역 내 촬영이 감지되었습니다. 순간 당황했습니다. 제 스마트폰 화면이 자동으로 꺼졌고 카메라 앱이 실행되지 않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보안 시스템이 작동했네요. 저희 건물은 지정된 구역에서 자동으로 카메라 기능이 제한됩니다. 대신 촬영 가능한 구역에서 충분히 취재하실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안내원의 침착한 설명에 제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한 발 앞서 있었던 거죠.
그나저나 정말 대단한 기술이네요. 이런 보안 시스템은 어떻게?
동행한 CEO 중 한 명이 물었지만 안내원은 미소로만 답했습니다.
기술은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을 만들어내는 문화와 시스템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잠시 후 우리는 회의실에서 브리핑을 들었어요.
우리는 야근을 강요하지 않아요. 오히려 정시 퇴근을 장려하죠. 직원이 건강해야 회사도 건강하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때였어요. 밖에서 갑자기 환호성이 들렸습니다. 회의실 창문 너머로 직원들이 무언가를 축하하는 모습이 보였죠. 아, 저건.
신입사원의 첫 프로젝트가 실패한 걸 축하하는 파티예요.
네? 실패를 축하한다고요?
실패야말로 혁신의 씨앗이니까요. 실패를 두려워하면 도전도 없습니다. 저 직원은 이제 더 큰 성공을 위한 첫걸음을 뗀 거예요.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우리 회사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이었어요. 취재를 마치고 나오는 길, 한 CEO가 제게 말했습니다.
린샤오 기자, 오늘 취재는 어떠셨나요? 저는 정말 많이 배워갑니다. 특히 스마트 오피스 시스템은 우리도 꼭 도입해봐야겠어요.
저는 대답 대신 노트북을 열어 오늘 기록한 내용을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제가 쓰려던 기사의 방향에 대해 의문이 들기 시작했어요. 분명 무언가 달랐습니다. 단순히 건물이 멋지고 시스템이 좋다는 게 아니었어요. 그들은 사람을 중심에 두고 있었고 그것이 놀라운 경쟁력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중소기업과 스타트업도 살펴봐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분명 거기서는 다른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요. 장하오, 넌 틀렸어. 이건 분명 대기업 몇 군데만의 이야기일 거야. 하지만 제 목소리에는 이미 확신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편의점이라고요? 그런 곳까지 취재할 필요가 있을까요? 호텔을 나서며 CEO들과 일정을 조율하던 중이었습니다. 오늘은 기업 방문 일정이 없어 혼자 취재를 나가기로 했어요. 서민들의 실제 생활상을 보고 싶었거든요. 화려한 기업들의 성과 말고 진짜 이 나라의 일상이 궁금했습니다. 편의점에서도 증명 서류를 뽑을 수 있나요? 거리를 걷다 들어간 편의점에서 눈에 띄는 키오스크 화면을 가리키며 통역 앱을 통해 물어봤어요. 직원 쪽으로 화면을 보여주자 직원은 잠시 화면을 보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천천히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통역기를 통해 들려오는 설명에 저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주민등록등본부터 각종 증명서까지, 그것도 24시간 언제든 발급이 가능하다니. 우리나라였다면 관공서에 가서 한참을 기다려야 할 일들이 여기서는 편의점 한켠에 있는 기계로 해결되고 있었습니다. 죄송하지만 한 번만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통역기에 다시 말을 한 뒤 직원에게 내밀었어요. 직원은 친절하게 키오스크로 걸어가 하나하나 시연해 주었습니다. 그때였어요. 편의점 옆 카페에서 소란이 들렸습니다.
손님, 죄송하지만 외부 음식은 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방금 전 제가 있던 편의점에서 도시락과 과자를 산 중국인 관광객 무리였어요. 그들은 카페 안에 자리를 잡고 이미 편의점 음식을 펼쳐놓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냄새가 강한 중국 과자까지 꺼내놓으며 큰 소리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커피도 시켰는데 뭐가 문제예요? 자리도 많잖아요.
아메리카노 한 잔을 시키고 5명이 자리를 차지한 채 매장 분위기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도시락 식사가 시작됐습니다. 주변 손님들은 냄새 때문에 얼굴을 찌푸리며 하나둘 자리를 피해갔어요. 같은 중국인으로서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마치 제 얼굴에 침을 뱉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더욱 놀라운 건 한국 손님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누구 하나 직접적으로 항의하거나 싸움을 걸지 않았어요. 대신 직원들이 정중하게 설명하고 손님들은 묵묵히 다른 자리로 옮기는 모습에서 도리어 성숙한 시민의식이 느껴졌어요. 밖으로 나와 거리를 걷다 보니 버스 정류장이 보였습니다. 수십 명의 사람들이 일렬로 줄을 서서 차분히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누군가 새치기를 하거나 끼어드는 사람도 없었죠. 비가 갑자기 내리기 시작했는데도 모두가 질서정연하게 우산을 펴들며 줄을 유지했습니다. 횡단보도 앞에서도 같은 광경이 펼쳐졌어요. 차가 없는 늦은 밤인데도 빨간 불이면 모두가 자연스럽게 멈춰섰습니다. 우리나라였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모습이었죠. 그날 하루 종일 관광지를 둘러보며 우리나라 관광객들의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제가 본 광경들이 마음 한켠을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우리는 왜 이토록 다른 나라의 문화와 규칙을 존중하지 못하는 걸까요? 한국에서의 관찰과 취재를 정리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편집장님의 연락이 왔어요.
린샤오, 다음 주 뉴욕에서 열리는 글로벌 경제 포럼에 참석해야 할 것 같네. 우리 신문사 대표단의 일원으로 가주게.
네. 하지만 아직 한국 취재가.
이번 포럼에서는 한국과 중국의 IT 기업들이 함께 발표를 하는데 자네라면 좋은 시각으로 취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일세.
그렇게 저는 급하게 뉴욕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뉴욕 맨해튼의 호화로운 컨퍼런스 홀, 2024년 글로벌 경제 포럼이 열리는 자리였습니다. 세계 각국의 기업인들이 삼삼오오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로비에서 등록을 마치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린샤오, 여기서 만날 줄이야.
뒤돌아보니 장하오였어요. 그는 이번 포럼의 국제부 특파원으로 파견 나왔다고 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보낸 기사들을 관심 있게 지켜봤다면서 묘한 미소를 지었죠.
자네 요즘 한국 취재 기사들 잘 보고 있어. 오늘은 한국과 중국 IT 기업들의 발표가 있던데 함께 취재해보는 건 어떤가?
장하오의 제안이 반갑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불편했습니다. 마치 제 마음의 변화를 훤히 들여다보는 것 같았거든요. 메인홀에 자리를 잡고 앉았을 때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다음은 한국의 IT 기업 대표님을 모시고 AI 시대의 기업 혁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기업 대표는 무대에 올라서자마자 청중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PPT 한 장 없이도 자신감 넘치는 발표를 이어갔죠.
AI 기술 발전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윤리적 기준입니다.
우리 회사는 AI 윤리위원회를 설립하고 모든 개발 단계에서 인권과 프라이버시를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기술은 인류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도구일 뿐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발표를 듣는 내내 제 손은 쉴 새 없이 메모를 해댔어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지난주 한국에서 보았던 모든 것들과 맞닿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우리 중국 대표의 발표는 어딘가 거북했습니다.
중국의 AI 기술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우리의 슈퍼컴퓨터는 초당 100경 번의 연산이 가능하고 시장 규모는
숫자와 기록들이 쉴 새 없이 나열됐지만 청중들의 표정은 점점 싸늘해져 갔어요. 질의응답 시간이 되자 날카로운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귀사의 데이터 보안 정책은 어떻게 되나요?
우리는 세계 최대 규모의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버시 보호는 어떻게 하시나요?
모든 것은 중국 정부의 가이드라인에 따라 진행됩니다.
답변을 들을 때마다 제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무대 위의 모습이 마치 지난주 명동에서 봤던 중국 관광객들의 모습과 오버랩되는 것 같았습니다. 저녁 리셉션은 더 견디기 힘들었어요. 한국 대표들은 환경단체 대표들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고 스타트업 대표들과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반면 우리 대표단은 구석에 모여 중국어로만 대화를 나누며 자신들의 시장 지배력을 자랑하고 있었죠. 장하오가 와인 두 잔을 들고 다가왔습니다.
린샤오 어떻게 생각하나? 아까 두 발표를 다 지켜봤잖아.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GDP 세계 2위의 위상이 무색하네. 숫자의 크기가 전부가 아닌 것 같아. 장하오는 와인 잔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강대국이 되는 건 단순한 숫자의 싸움이 아니야. 세계와 어떤 가치를 나누는지가 더 중요하지.
호텔로 돌아오는 길, 제 노트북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세계 2위 경제대국의 민낯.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GDP가 아닌 세계 시민으로서의 책임감과 성숙한 의식이었다. 창밖으로 뉴욕의 야경이 펼쳐졌습니다. 수많은 빌딩들이 반짝이는 불빛으로 가득했지만 그 어느 것도 제 마음속 허전함을 채워주지는 못했어요. 우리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던 숫자들이 오늘따라 유난히 공허하게 느껴졌습니다. 뉴욕에서의 경제 포럼을 마치고 파리로 향하는 날이었습니다. 뉴욕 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또 한 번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포럼에서 인상 깊은 발표를 했던 한국 기업 대표들이 자동 출입국 심사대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AI 윤리를 강조했던 그 한국 IT 기업 대표가 제 시선을 끌었어요. 포럼에서 영어로 대화를 나눴던 터라 저는 용기를 내어 다가갔습니다. 저기, 대표님, 특별 심사대로 가시는 건가요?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자 대표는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했습니다.
아, 이건 글로벌 엔트리예요. 한국 여권으로는 대부분의 선진국에서 이용할 수 있답니다.
옆에서 다른 한국 기업 임원은 자동 출입국 키오스크 앞으로 향했고요. 반면 저는 한숨을 쉬며 중국인 전용 긴 줄에 섰습니다.
신분증과 체류 기간 동안의 숙소 예약 내역, 그리고 귀국 항공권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입국 심사관의 차가운 목소리가 귓가에 울렸습니다. 가방을 뒤적여 준비해온 서류들을 꺼내는 동안 옆 심사대에서는 한국 여권을 든 사람들이 별다른 질문도 없이 빠르게 통과하고 있었어요.
혹시 중국에서 정부나 군대 관련 일을 하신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저는 그저 경제신문 기자입니다.
이전 방문 기록을 보니 지난달에도 미국에 오셨네요. 방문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마치 잠재적 범죄자를 대하듯 연달아 이어지는 질문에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그때 옆자리에서 들려온 대화가 제 귀를 사로잡았어요.
한국 여권으로는 191개국을 무비자로 방문할 수 있어요. 정말 편리하죠.
발걸음을 멈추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191개국이라고요? 중국 여권으로는 80개국 정도밖에 무비자 입국이 안 되는데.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심사를 겨우 통과하고 출국장으로 향하는 길, 장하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장하오, 넌 이걸 알고 있었어? 한국 여권이 세계 3위라는 거?
당연히 알고 있었지. 국가의 신뢰도라는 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
하지만 우리가 훨씬 더 큰 나라고 경제력도.
린샤오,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세계가 보는 건 숫자가 아니야. 그 나라를 신뢰할 수 있느냐는 거지.
전화를 끊고 면세점 유리창에 비친 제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어깨에 걸친 중국 여권이 무겁게 느껴졌어요. 비행기를 기다리며 휴대폰으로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여권 순위는 단순히 경제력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었어요. 국제사회에서의 신뢰도, 법치주의, 인권 보장 수준. 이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한국에서 보았던 질서정연한 모습들, 뉴욕에서 목격한 세련된 비즈니스 매너, 그리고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출입국 심사에서의 차이. 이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었던 거죠. 탑승구 앞에서 다시 한번 여권을 꺼내보았어요. 빨간색 표지 안에는 우리나라의 현주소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신뢰. 그래, 어쩌면 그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지도 모르겠네요.
상해로 가는 비행기에 오르며 생각했습니다. 국내 총생산, 수출액, 인구수. 이런 숫자들 너머에 있는 진정한 강대국의 조건을 이제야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한 것 같았어요. 상하이의 익숙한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마주한 제 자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깔끔했지만 지금 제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했어요. 컴퓨터를 켜고 기사 작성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평소처럼 중국의 경제적 위상을 강조하는 내용을 쓰려 했어요. 세계 최대 시장을 보유한 중국의 저력은. 하지만 타이핑하던 손가락이 멈췄습니다. 한국에서 보았던 질서 정연한 시민들의 모습, 뉴욕에서 목격한 세련된 비즈니스 문화, 공항에서 느낀 국가 신뢰도의 차이. 이 모든 것들이 제 마음속에서 출렁이고 있었어요.
린샤오, 자네 기사 마감이 곧인데.
편집장의 목소리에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써놓은 내용을 모두 지웠어요. 진정한 강대국의 조건을 찾아서 새로운 제목을 적으며 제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이번에는 솔직하게 쓰기로 했어요. 수치로만 바라보았던 국가의 경쟁력. 하지만 진정한 강대국의 조건은 단순한 경제력이 아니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의식 수준, 질서와 배려가 만드는 사회적 신뢰, 세계와 함께 호흡하는 문화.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닐까? 기사를 제출하고 나서 사무실을 둘러보았습니다. 상사의 눈치를 보며 퇴근도 못하는 동료들의 모습이 이제는 다르게 보였어요. 다음 날 아침, 제 기사는 예상치 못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린샤오, 이런 기사를 쓰다니 자네 정신이 있나? 우리나라를 깎아내리는 거 아닌가?
임원들의 따가운 시선이 느껴졌지만 온라인에서는 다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드디어 누군가 이야기해 주었네요. 우리도 이제 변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숫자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공감합니다. 점심시간, 장하오가 제자리로 찾아왔습니다.
용기 있는 기사였어, 린샤오.
다음에는 한국이 아니라 유럽을 가볼 거야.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더 있는지 직접 확인하고 싶어. 제 말에 장하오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이제야 진짜 기자다운 시각을 가지게 된 것 같아. 창 밖으로 상하이의 마천루들이 빼곡히 보였습니다. 경제 성장이라는 명목하에 우리가 놓치고 있던 것들이 너무나 많았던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알 것 같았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장하오, 고마워. 덕분에 많이 배웠어.
무슨 소리야? 난 그저 옆에서 지켜본 것뿐이야. 모든 건 자네가 직접 보고 느끼고 깨달은 거잖아.
저는 제 기사가 실린 신문을 들고 사무실을 나섰습니다. 이제 저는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언젠가는 진정한 의미의 강대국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단순히 숫자가 아닌 세계가 신뢰하고 존중하는 그런 나라로 말이에요. 퇴근하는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 오늘따라 상하이의 하늘이 유난히 맑아 보였어요. 마치 제 마음처럼요.